오감놀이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사과가 있어요. 참외도 있어요. 딸기도 있습니다. 자, 이건 과일이 있으니까 과일을 가지고 하는 얘기인데요. 보통 아까 뭐 계속 얘기했지만 주변에 있는 가까운 것부터 오감놀이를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감놀이는요, 탐구 의혹, 뭐 호기심, 뭐 또는 뭐 아이들의 생각, 뭐 이런 것들을 충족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건요, 자극이에요. 오감놀이의 가장 시작은 아이에게 자극을 주는 겁니다. 아이들의 자극은요, 감각을 자꾸 깨어나게 만들거든요. 아이들은 모든 감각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모든 감각을 다 쓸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이미 쓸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가지고 태어난 감각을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자극이거든요. 그런 자극을 편안하게 주는 것이 엄마겠죠. 가장 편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우리 엄마가 편안하게 자극을 하나씩 하나씩 주어서 우리 아이 감각을 하나씩 하나씩 깨어나게 해주는 겁니다. 사과다. 생후 일 개월이 지나고 나면, 신생아가 지나고 나면 그 수유하는 모유나 분유 이외에 다른 것들을 약간씩 어, 넣어주기도 해요. 그죠? 사과즙을 약간 짜서 준다든지 그 과일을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는 건 되게 좋대요. 새로운 맛이 미각에 자극이 되니까 굉장히 좋은데, 과일부터 시작을 하는데 어, 과일이 좋다더라 너무 많이 줘버리면요, 애기들이 어릴 때 단 것에 익숙해져요. 미각이요, 단 것에 빨리 노출이 되면요, 다른 어, 미각의 감각이 둔화된다고 합니다. 우리 이 혀 안에는요, 감각이 수만 개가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건 맵고 짜고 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뭐 달고 쓰고 뭐 이런 정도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 이 안에는요, 미세한 감각들이 수만 가지가 있대요. 그 수만 가지의 감각들이 동시에 움직이면서 그 맛을 느끼게 해주는데, 너무 어렸을 때 단 것에 노출되어 버리면요, 다른 감각들이 죽어버린대요. 단 게 그만큼 무서운 거기도 해요. 그래서 사과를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과즙을 조금 뭐, 뭐가 있을까요? 애기들 왜 약 먹는 스푼, 요만한 스푼 같은 거에 조금 해서 혀끝에 자극을 살짝 주는 정도로 시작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사과를 꺼내면, 자, 우리 사과, 빨간색 사과, 빨간색 색부터 시작하면 좋죠. 와, 빨간색이구나. 와, 동그란 모양을 가지고 있네. 자, 이건 무슨 모양일까요? 동그란 모양. 오, 맞았어. 동그래, 그지? 와, 동그란 사과.
맛있는 빨간 사과. 이거는 사과. 어, 요렇게 형태를 이야기하면서 반복해 주는 게 좋아요. 어, 제가 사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갑자기 어, 사과 얘기를 하려니까 사과 생각이 나면서 어, 침이 돌아요. 어, 제 감각이 살아있다는 거죠. 이게 감각이, 혀의 감각이 둔하지 않고 살아있으면요, 저렇게 시큼한 거, 새콤달콤한 것을 머릿속으로 그리기만 해도 이렇게 침샘이 분비된답니다. 네. 아, 어쨌든 사과 맛있겠어요. 그죠? 이 사과를 아이한테 보여주면서 사과라는 단어를 반복해 주는 것, 어, 그게 첫 번째 오감놀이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왕이면 형태도, 와, 동그랗구나. 무슨 색이야? 빨간색. 맞았어요. 빨간색. 우리 엄마들 아이들이 그 반응이 없다고 말하는 걸 잘 안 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자랄 때는요, 아이들을 키울 때는요, 과묵한 엄마보다는 수다쟁이 엄마가 도움이 된답니다. 말이 많고 막 수다스러운 엄마들. 근데 애 앞에서 막 척척척척척 막 계속 떠들어대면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겠죠. 이런 애들이 또 예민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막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 건 말고 가능하면 아이한테 자연스럽게 계속 어, 대화를 하면서 얘기를 이끌어 나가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평소 때는 과묵하다가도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만큼은 다소 수다스럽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면 좋아요. 사과놀이를 그렇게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사과보다 참외는 또 눈에 뭐가 보이세요? 맞아요. 색깔이 달라요. 네. 사과는 빨간색이었지만 참외는 노란색이에요. 차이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건 참외네. 참외. 와, 참외 너무너무 맛있는 참외예요. 야, 이건 무슨 색깔일까? 노란 참외구나. 와, 너무 예쁘다. 노란색 참외. 자, 요런 식으로 어, 차이가 나는 색깔을 얘기를 해주시고요. 애들 못 알아듣는 것 같죠? 누워있는 애기가 못 알아듣는다고요? 아닙니다. 다 알아들었어요. 우리 엄마가 얼마나 재미나게 얘기해 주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정서적으로 이미 반응을 하고 있어요. 이해했다는 소린 거죠. 자, 그렇게 참외를 얘기를 좀 해주세요. 자, 얘 이름이 뭘까? 맞았어요. 참외예요. 참외. 두 글자네. 두 글자. 요렇게 어, 다양하게 놀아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딸기가 있네요. 어, 계속 침이 좀 고이고 있는데 제가 또 과일을 좋아하거든요. 과일을 좋아하는데 과일이 나와 있으니까 어, 갑자기 막 어, 침샘이 분비되면서 뭐 제가 과일만 좋아하느냐, 물론 이제 고기도 좋아하고 네, 다양하게 좋아하지만 어쨌든 딸기를 보니까 또 딸기 생각이 나면서 여름에는 특히 하, 딸기 좋죠. 여름에. 이번엔 딸기예요. 사과, 참외, 딸기. 자, 다른 게 뭐가 보이나요? 맞아요. 딸기에는 점이 있어요. 빨간색 사과에 무슨 점이요? 검정색 점이 찍혀 있네. 와, 이건 바로 딸기. 자, 이렇게 아이들에게 놀이를 시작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또 뭐가 달라요? 맞아. 딸기에는 초록색? 오, 꼭지가 있어요. 머리가 있네. 초록색 머리, 초록색 꼭지. 자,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하나씩 차이부터 설명을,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 게 오감놀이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애 눕혀놓고 그런 거 어떡해. 볼줌하고 창피하게. 창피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은 다 느끼고 있어요. 엄마가 그런 거 해주면 아이는 되게 행복해해요. 아이가 행복하면 자존감이 높아진다는 거. 어머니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오감놀이를 시작을 하시면요, 당연히 우리 아이에게 호기심이 계속 생길 거예요. 탐구 의욕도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왕이면요, 이런 것들을 눈에 보여주고 나서는 뭘 해줄까요? 맞아요. 먹어보기 전에 손으로 만져보게 하면 좋아요. 특히 딸기 같은 경우는요, 애기들이 주먹으로 꽉 쥐면 으깨져요. 이 뭐 큰 거 한 개 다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밑에 그 그릇을 깔고 애기 손에 이렇게 쥐어줘 보세요. 으깨지는 것, 그 느낌, 그 다음에 즙이 나오는 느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어, 얻어가는 것, 그게 충분한 자극이 되어지거든요. 그게 아이들을 감각을 막 깨어나게 만들면서 뇌를 막 성장하게 만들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 잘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이에요.